어느 마을에 의 좋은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. 형은 동생을 무척이나 사랑했고 동생은 형을 존경하며 따랐어요. 어느 날 형제가 함께 시냇물 다리를 건널 때였어요. 형님, 저기 물속을 보세요. 뭐가 번쩍거리잖아요? 글쎄, 저게 뭘까? 잠깐 기다리세요. 제가 가져올 테니. 동생이 물속에서 가져온 것은 금덩이였어요. 형님, 금덩이가 두 개나 돼요. 이거 하나는 형님이 가지세요. 아니다. 네가 주운 거니 모두 네가 가져라. 아니에요. 한 덩이는 형님이 가지셔야 돼요. 의좋은 형과 동생은 금덩이 하나씩을 나눠 가졌어요. 형제는 이번에는 강에서 배를 타게 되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동생이 금덩이를 꺼내 강물로 내던지지 뭐예요? 아니 동생아, 그 아까운 걸 왜 물속에 버리는 거냐? 형이 묻자 동생이 대답했어요. 형님, 저는 평소에 형님을 존경하고 따랐어요. 그런데 오늘 금덩이를 하나씩 나누어 갖고 보니 엉뚱한 생각이 들지 뭐예요? 무슨 생각이 들더냐? 형님이 없었으면 금덩이 두 개가 모두 내 것인데 하는 생각이 드니 형님이 미워졌어요. 그리고 금덩이 때문에 형님이 미워지니 그깟 금덩이는 차라리 없는 게 낫겠다 싶었지요. 그 말을 들은 형도 금덩이를 이내 강물로 내던졌어요. 네 말이 옳다. 나 역시 그런 생각을 잠시 했었단다. 이까짓 금덩이가 우리의 형제애를 깨서야 되겠냐. 금덩이를 모두 버린 형과 동생은 그 후로도 계속 의좋게 살았답니다.